이탈리아 마지막 날, 그리고 베네치아에서도 마지막 날, 아, 베니스에서 이틀을 보내고 있습니다. 베니스에서 이틀째이자 이탈리아에서 마지막 날인 오늘은, 어, 먼저 두칼레 궁전을 방문하고 그 다음 배를 타고 무라노 섬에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산 조르조 마조레 섬에 갔다 오는 것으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. 아침 숙소 옆에 과일 가게, 오직 납작한 복숭아만 눈에 들어오네. 너무 맛있었었어요. 아침 일곱 시 반에 아, 베니스, 아, 풍경입니다. 모든 것은 배로서 전부 운반하고 이렇습니다. 여긴 택시 없습니다. 앤틱한 가구들로 이루어진 숙소. 아, 그런 면에서는 아주 멋집니다. 아주 오래된 성에 들어와서 자는 그런 느낌을 얻었습니다. 그 앤틱한 곳에서 주인이 정성들여 차려준 아침을 먹습니다. 그리고 힘을 얻고 짐을 맡기고 이제 바깥으로 나갑니다. 이제 제일 먼저 찾아가는 것은 리알토 다리로 찾아가려고 한 숙소에서 일 킬로미터가 좀 넘게 떨어져 있는 곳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리알토 다리는 베니스의 대운하를 가로지르는 네 개의 다리 중 가장 오래된 다리로서 천오백구십일 년에 지어진 다리입니다. 아, 길이는 사십팔 미터입니다. 리알토 다리의 양쪽에는 상점들로 이루어져 있고, 어, 그리고 중간 부분이 터져 있습니다. 이렇게 양쪽을 오갈 수 있게 이렇게 지어져 있는데, 아, 이 리알토 다리에서 보는 베니스 대운하가 아주 우리가, 아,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그런 풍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아, 수상택시가 아침 일찍이 쫙 여러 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아주 멋진 풍경을 보여주는 리알토 다리입니다. 아침에 일찍 가는 바람에 줄을 많이 안 서, 쓰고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. 한 열 명이나 열다섯 명 정도씩 한 팀 한 팀 들여보내는데 입장료는 이십팔 불인데 나는 육십오 세 이상이라고 십육 불만 주고 들어갑니다. 어, 베네치아 도제의 공식적인 주거지로 구 세기경에 건설되었다는, 어, 두칼레 궁전은 하여튼 멋지기로 유명한 곳입니다. 아, 안에 들어가니까 디귿자형으로 만들어진 궁전의 한 면은 바실리카 디 산마르코 성당이 대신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아, 웅장하네요. 음. 어, 앞쪽이 아니라 이건 산마르코 성 대성당의 옆면인데, 아, 옆면에도 정말 조각품들을 수없이 우리가 관심 없어 잘 안 봐서 그렇지 아주 수많은 조각품들이 요소 요소에 에, 조각되어져 있습니다. 아, 옛날에 조각가들이 지금의 조각가들보다 더 기술이 좋고 더 뭐 그랬던 것 같이 느껴집니다. 아, 멋진 조각품들이 바실리카 디 산마르코 성당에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또 한 층을 올라갑니다. 이 층에서 바라본 바깥 풍경이고요. 또 한 층을 한참 굉장히 높은 층으로 해서 올라가면은 우선 천장이 굉장히 화려한 벽화로 이루어진 방들이 계속해서 연달아 나옵니다. 아, 어찌 이렇게 화려한 벽화들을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이 방이 한 개, 두 개가 아닙니다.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방에 어마어마한 벽화와 천정에는 또 벽화와 함께 아, 그 뭐라 그럴까, 액세서리 하여튼 화려하게, 굉장히 화려하게 수놓아져 있는 그러한 궁전입니다. 아, 그림을 몰라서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천년 전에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요? 하여튼 방이 십칠 번, 뭐 십구 번 방 계속 이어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보고 또 보다 보니까 어, 이젠 지, 보는 것도 지치네요. 비슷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래도 아니 볼 수가 없습니다. 어, 괜찮은 그림들, 정말 돈으로 따지면 <laughs> 비싼 그림들이 걸려있는 것 같습니다.
방에서 방으로 옮기다 보니까 창문 너머로 보이는 아, 아름다운 자카리아 피어입니다. 아마도 이게 제일 큰 방인데 아마도 이것이 십 인 평의회의 아, 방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. 아주 천장에 조각해 놓은 거, 벽화, 천장화라고 그래야 되나요? 아, 정말 웅장하게 그릴 데 없는 그러한 방입니다. 그 가장 큰 방 창문을 통해서 아, 내려다본 아, 두칼레 궁전 안쪽 풍경입니다. 두칼레 궁전과 감옥을 연결하는 아, 탄식의 다리를 지나갑니다. 탄식의 다리를 들면 돌로 된 창문으로 바깥을 내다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리를 넘어가면은 어, 이게 천육백 년 전에 지어졌다는데 거기 보면 이제 감옥들을 보시니 감옥으로 사용했다 합니다. 뭐 카사노바가 이 감옥에 갇혔다가 아, 도망쳤다는 뭐 얘기도 있는 그러한 감옥입니다. 다시 뒤돌아오면서 다시 창문 너머로 바닷가 쪽을 한번 보고요. 그곳을 지나다 보면은 어, 흰색 대리석으로 만들어진 어, 탄식의 다리를 아주 가까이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나오다 보니까 아래층에 카페가 자리하고 있네요. 커피 잡수세요. 커피 잡수세요. 그리고는 이제 돌아 바깥으로 나오니까 산마르코 광장이 나를 맞이합니다. 두 개의 원형 기둥이 서 있는 것. 아, 그곳에서 아, 보니까 지금 열한 시인데 줄을 엄청 길게 섰습니다. 아침부터. 무리노 섬을 가기 위해서 어, 자카리아 어, 피어를 가다 보면 이제 바깥에서 탄식의 다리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글쎄요, 뭐 의미를 굉장히 부여하는 다리이긴 합니다. 아, 보니까 곤돌리아를 많이 타기는 타는 모양이네요. 아주 배들이 많이 집결되어 있습니다.
무리노 섬은, 어, 베네치아의 북쪽에 있는데, 어, 뱃삭은 왕복에 십오 불이고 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. 유리공예로 유명한 곳입니다. 자카리의 호수는 표 파는 데도 많고 부두 그 타는 곳을 만들어 놓은 것도 많습니다. 그래가지고, 어, 살 때 어디서 타는가 하면은 몇 번인가 이렇게 지정을 하니까 그곳을 찾아가서 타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배를 타고 이제 출발합니다. 아, 시원한 바다를 한 십 분간 달립니다. 아, 배들 엄청 많습니다. 주로 여행객 때문에 드디어 무라노 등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아, 등대 옆으로 들어가면은, 어, 선착장이 있어서 그곳에서 내려서 한 바퀴 쭉 돌아보고 다시 돌아 나오는 그러한 코스로 이어집니다. 부두에 다른 배가 들어와 있으면 기다렸다가 그 배가 떠나면은, 어, 그 부두로 들어갑니다. 아, 무라노 섬은 뭐 특별한 건 뭐 보려고 목표를 정하고 온 것이 아니고 그냥 이쪽 섬에 이렇게 에, 배가 댕긴다 해서 한번 뭐 하는 것인가 그냥 보러 온 것입니다. 시간을 맞추기 위한 것이요. 그래서 저쪽 한 오백 미터 떨어져 있는 다리까지 가서 다리 위에 가서, 어, 위쪽과 아래쪽에 그 풍경을 보고 다시 돌아오는 그러한 일정을 잡아봅니다. 다리에 오르면은 그 건너편에 아주 오래된, 오래된 교회가 하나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. 어, 이곳에 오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북쪽으로 쳐다보는 좀 한가한 듯 하긴 하네요. 이쪽은. 그 다음에 이 아래쪽, 아, 조금 북쪽보다는 좀 번잡함을 느낄 수 있네요. 하여튼 많은 사람이 이곳에 왔다가 갑니다. 이 다리 오른쪽에 저 생수를 그냥 먹을 수 있다네요. 저 반대편에 유리 가공 공장이 있답니다. 그곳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곳으로는 여행 상품들이 있습니다. 이제 뒤돌아갑니다. 어디 딴 정거장을 배가 돌-, 돌아서 그리고 이제 어, 멀리 배에서 보이는 왼쪽은 산조르조 마조레 교회이고, 어, 두 번째가 살루테 교회. 다 섬에 들어, 섬에 부속섬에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산마르코 종탑, 그 아래가 아, 두칼레 궁전입니다. 이제 피어에 도착합니다. 산조르조 마조레 교회에 있는 섬은 어, 자카리아 피어에서 한 오 분 거리에 배를 타고 오 분 거리에 있는 섬입니다.
Island, but I, I don't know. No, no, I think no. This is not going to San Giorgio.
산지오 어, 라오르주 가는 배에 올랐습니다. 이제 배를 타고 한 오 분 정도 달려갑니다. 아, 그리고 산조 조르조 마조레 부두에 내려서 이제 교회 안으로 들어가 보는 순서입니다. 아주 백색으로, 백색 대리석으로 아마 지어진 교회인 것 같습니다. 아, 안에 들어가니까 단순하면서 굉장히 웅장하게 지어진 산 조르조 마조레 교회입니다. 아, 종탑에 올라가 찾다가 바깥에 잠시 나오니까 앞에가 훤히 보이네요. 교회 안쪽 왼쪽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아마 십 불인가 유로를 내고 엘리베이터 타고 종탑에 올라갑니다. 그러면 아래가 아주 훤하게 내려 보입니다. 아, 이 종탑에 한번 올라가 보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사방으로 전체 바다와 앞에 살루테 교회, 두칼레 궁전, 산마르코 종탑 모두가 전부 다 내려다 보입니다. 이탈리아 교회들은 지붕이 대체적으로 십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많습니다. 아, 종탑에서 산마르코 광장을 쳐다보니까 정말 엄청난 관광객이, 지금은 오후입니다. 오전은 이렇지 않은데 엄청난 관객, 관광객이 이곳에 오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곳은 전부 마스크도 안 쓰고, 어, 그렇게 생활을 하는 곳입니다.
아, 종탑이다 보니까 어, 종들이 많으네요. 옆에서 울려갖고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저 종이 하나가 한 일 톤은 나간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엄청난 무게의 종들이 여러 개 올라가 있는 이거 종탑입니다. 어, 산타루치아역 바로 앞에 있는 산 시몬 피콜라 어, 교회인데 어, 돔이 매우 큽니다. 산타루치아 역에 왔습니다. 어떤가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봅니다. 어, 안에는 상가식으로 되어 있고요. 많은 열차가 여기서부터 댕기는군요. 하여튼 열차가 좀, 어, 특이하게 앞이 좀 이렇게 튀어나온 걸로 좀 색다르게 느껴집니다. 어제 두 시간 건너왔던 다리를, 어, 다시 건너갑니다. 유리로 된 다리인데 공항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 갑니다. 어, 공항버스 편은, 어, 공항버스에 있는 그 앞에 건물에, 어, 티켓 파는 곳이 있습니다. 거기서, 어, 팔 불을 주고 사갖고 와야 탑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다시 오지 못할 것 같은 베니스를 이제 출발합니다. 그리고 공항에 도착하 터키 에어라인 체크인 카운터에서 체크인을 합니다. 아, 그런데 아, 이, 이스탄불 가는 게 한 시간 지연이네요. 안타깝습니다.